Stay the hell away from me, okay?
내가 진짜 얼씬거리지 마. 알겠어?
아, 도와줬더니 병신들 같은 씨발 인간. 어웨야.
예. 준비됐나?
예. 받을 게 부끄럽다.
보라는 거야.
저죠?
전보소. 미인점 있네.
검버섯입니다.
검버섯. 검버섯 아니야?
<laughs> 검버섯은 아 맞네.
네.
여긴가? 내가 재패할 곳? 아 폭행으로?
Got that?
넌 정신 못 차렸다.
오, 오,
나 먼저 간다. 음.
오, 오, 왜 저래, 왜 저래?
오케이. 서명하세요. 귀하의 개인정보 동의. 오케이.
Max, I'm just trying to toughen you up.
야, 그 똥꼬 나오는 거 아니지?
Oh, man, I'm not the tough type.
그 뭐다 가리겠지?
No shit.
에이 설마.
오케이. 안녕.
Hey, what's up with you? Having the best day of my
내 생 최고의 날이야.
야,
말
life, man.
야, 야,
그대로 최고라고.
I'm telling you, best day.
야.
아! <laughs> 아!
어!
You look great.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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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어!
야, 야.
질문 있나?
Any questions?
Yeah.
Question?
Uh, when are we allowed
오!
오!
visitors?
You heard the man. Move out. We don't have all day.
헤헤헤. 보이는구만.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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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 보여?
벌거숭이년.
어 보이는구나. 이렇게 보여?
음.
아, 야 밀지 마. 야 내가 세 번째야. <laughs> 아 같이 가게 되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운동을 하러, 운동을 하러 나왔네.
그치 보통 이제 근육.
Hey, Leo.
어.
What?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만나나 보다.
아, 어디야, 어디야?
어 나 일 층인데? 일 층. 나도 일어날게 일어날게. 어디 어디야? 뛸 수 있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어, 저기 있네. 보인다. 난, 난 너가 보여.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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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기다려. 탈출에 필요한 건 근육.
오.
응, 응, 응. 아.
아니, 재밌는 거 지 혼자 다 하네.
어 점점 힘들어져. 점점 힘들어져. 어.
The gym.
아.
음. 오. 아, 제발. 아. 아.
아.
아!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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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어, 씨발. 어. 아, 씨발. 힘 다 빠지네, 하기 전부터.
아, 나네.
아.
어, 어디 왜?
아, 도와주러 갈게, 도와주러 갈게. 아. 갈게, 갈게.
There you are.
어이, 거기까지. 내 친구 건드리지 말게.
Get in there, new fish.
아, 나, 야, 나 방금, 아, 나 방금 철봉했는데, 아, 힘 다 빠져.
What are you doing?
거덕인 줄도 모르고.
<laughs> 나 이거 건드린지도 모르고.
나 이거 걷어진 줄은 모르고.
아, 아, 개새, 아, 이 개새끼.
그렇지.
아, 야, 보이게.
죽여, 죽여.
죽여. 전쟁은 기세야.
예.
전쟁은 기세야. 전쟁은 기세. 아, 대가리?
안해, 납치 안 해.
어, 야, 너는 싸움을 좀 못하네.
어. 좋아, 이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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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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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어, 이 새- 이 새끼야.
어이? 피해주고, 개새끼야.
어, 바로 그냥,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예, 예.
아, 맞아보자.
오, 어, 어, 뭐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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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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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아, 어, 다시, 다시, 어, 그렇지.
어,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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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새- 개새끼야. 개새끼.
죽여, 죽여.
나 누군지 알아? 나 누군지 알아?
전두, 아니, 김두한이야.
<laughs> 나 누군지 알아?
<laughs>
때려.
예! 개새끼, 개새끼. 얼굴만 커가지고 그냥, 어!
어, 이거 싸대기?
피해주고, 개새끼, 개새끼.
싸대기?
오!
어, 어, 친구, 오케이.
어, 어.
어, 어우, 야, 내가 좀 더 싸움을 잘하는 것 같아, 그지?
어, 오, 잽, 잽, 예. 포미, 포미.
어, 내가 좀 더 싸움을 잘하네.
나는 길거리 출신이라 그래.
어, 약간, 호미들.
반격, 쉐, 피하고, 쉐, 새,
<laughs> 코만 커가지고. 예.
예, 재패했다.
아, 우리 이거, 우리 이름을 똑똑히 알려줬다. 로즈와 복면남. 아, 로즈와 분남.
<laughs> 분남.
로즈와 분남.
로즈와 분남을 확실히 알렸다.
어,
Stay the hell away from me, okay?
내 근처에 얼씬거리지 마. 알겠어?
아, 도와줬더니 병신들 같은 씨발. 음. <laughs>
나 왜 안 먹어?
음, 너가 이미 먹고 있을 것 같아, 뭔가 느낌상.
나 어딨지?
아니네?
왔다 왔다 그거 왔다.
큰 코 왔다, 큰 코. 야,
무조건 아직 막 대물일 듯?
어?
Yeah, what do you think this is? A goddamn restaurant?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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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친구!
오! 이 새끼! 오!
오우, 오우, 오우.
오! 내 코를 내 코를!
가줄게. 내 친구를, 내 친구를, 이 개가, 빡빡, 어, 또, 또, 또 시작.
오! 오!
야, 야, 우리가 누군지 똑똑히 보여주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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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름 알렸잖아, 이미.
우- 어, 야, 식판 나 맞았어!
이 개새끼야, 이름 알렸잖아. 어?
식판 나 맞았어!
나 십 판 맞았다고, 씨발. 보여주자, 우리가 누군지 똑똑이.
간다.
어, 야, 칼은 좀 에반데?
오, 반, 반칙, 반칙.
어, 뭐야, 야. 에이, 야, 야, 이거, 야, 야, 잠깐만.
반칙이지. 반칙이지, 반칙이지.
내가 잡아. 이따 내가 잡아? 어?
어?
아, 뭐야.
어? 어?
아! 아!
오!
아!
<laughs>
내 이빨, 이빨! 임플란트.
어!
Die! Hey!
그치, 그치, 그치. 어.
Yeah, come on!
와, 야, 무슨 저거?
얘, 얘네들이, 얘네들.
Who wants to die first? You? Yeah, come on! Die! Huh? Huh? Come on, first!
어! 우와, 야.
오! 오!
Take this! This! No! Damn it!
아하, 정말.
아이고, 진짜 질 나쁘다.
<laughs> 예, 자, 아, 너네, 너네, 너네.
너 몇 살이야?
Shit.
어, 안녕하세요.
너 몇 살이야?
I hate those things.
주사 맞으셔야 돼요.
Don't you have worse things to worry about in here?
걱정할 게 없어요. 예.
어, 거기 그렇게 만지면 어, 살살 살살 나. 음.
어, 어, 어.
어, 어.
Yeah, thanks.
히히. 남자친구한테 카톡 해봐야지.
꼬리치네 전혀.
What?
야, 구렛나루가 저기까지 자라나?
You can't just walk out of here.
<laughs>
Of course I can. We're gonna both end up in the hole.
저 구렛나루라 하나 저거를?
Well, I don't have a choice. All right, all right. I'll help you.
협동 시작입니다.
Just don't get caught.
첫 협동.
Okay, I'll distract the nurse.
걸리면 다 깬단 말이야.
Just watch out for her.
어, 가서 지를 끌게.
간다. 간다.
기다려봐. 어떻게? 가서 불렀어. 누워야지. 아야, 숨어. 어디 뭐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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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아, 숨어 숨어.
오!
<laughs>
오!
아, 누나.
What can I do for you?
혹시 병원에 뭐 아이스티 이런 거 없어요?
I need to wait for that guard to move.
언제쯤 나갈 수 있을까요, 저?
어, 어.
Do you know when I'm getting out of here?
All right. Back to work.
Is that why you called me over?
Yeah, sorry.
까칠한 거 보소.
아, 기다려봐. 아니,
빨리 뭐 좀 해봐. 빨리.
아니.
So, uh, how did you end up working in a prison?
아, 나 일단, 일단
I've lived nearby my whole life, so it just kinda made sense.
꼬, 꼬, 꼬신 중, 꼬신 중, 꼬신 중. 조용히 봐. 뭔가 창문을 두드릴 것 같죠? 노크하면서. 아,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지금,
It's hot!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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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Look what you made me do!
야, 지금, 지금, 훔쳐. 목 졸라 죽여. 오, 어휴.
오! 빨리 빨리 빨리.
어, 어, 어.
오! 오! 오!
아, 화장실, 화장실.
오!
Anything else?
야, 뛰어, 뛰어. 빨리, 빨리, 뛰어, 뛰어!
You were just served.
아! 아! <laughs>
오!
오케이. 졌어, 내 친구.
좋았다. 좋았습니다.
어웨이야.
팀, 팀플레이 좋았다.
오, 자, 뭐 그렇다고 하네요.
네. 어, 감성 있다 여기.
그러니까 밥만 잘 주면 되지 뭐.
그치, 사실 뭐 범죄도 저질렀겠다.
Whatever you say.
근데 이 싸가지 없는 내가 마흔셋이고 서른여섯인데.
I mean it, man. You fuck this up, I'll...
어웨야.
예.
뭔 뜻이죠?
A way out. 뭐, 어, 예.
네.
예. 이제 탈출을 하나 봅니다. 본격적으로.
드라이버 하나로 땅 파기를 하죠. 지구 반대편까지 뚫을 겁니다, 저걸로. 어?
응?
깨기? 깨기 뭐지?
나는 일단 오, 오, 뭐, 뭐, 뭐?
어?
Hey, guard!
뚝배기를 깨나?
My broom just broke.
Well, don't just stand there. Get a new one.
오,
아, 내가, 내가, 나가, 나가, 나가.
너, 너 가져와, 너 가져와.
Hey, my broom is broken.
이 자루가 부러져가지고요.
Just stay here.
여기 있어.
All right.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 어!
You, what are you doing?
Nothing. Just, uh, looking around.
I got you a new broom. Come here.
Sure.
Now get back to work.
Yeah.
오. 너가 이제 파나? 내가 파나? 오케이, 오케이. 내가 파는 거다.
내가 망 보는 거야.
까, 그렇지, 그렇지. 까고.
야, 야, 온다. 야.
Like a librarian? Go to sleep.
취소! 취소! 취소!
오! 아무것도 안 했어요.
What are you doing up this late?
<laughs>
Stop busting my balls, man.
<laughs>
네.
I'm not doing anything.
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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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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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You, go to sleep.
Yes, sir. Just gonna take a look.
어!
오!
취소!
어! 이거
미안해.
Is tomorrow visiting day?
소리, 소리 들리는 거 아니야? 이거.
No.
아니야, 아니야.
You sure?
내 화면 안 보여.
Yeah, go to sleep.
아, 보고 있어.
아, 취소해. 취소! 취소!
진짜, 오!
취소! <laughs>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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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지금. 개뚜들. 어?
빨리 좀 해봐, 빨리 좀. 아.
어?
그런 거다. Phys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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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hysical.
스스.
너 보이지? 내 화면.
어, 어, 어. 다 됐어, 다 됐다. 다 됐다. 오케이. 오, 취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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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취소, 취소.
All right, I'm done.
취소, 취소.
오, 오, 뭐야? 오, 씨발, 뭐야?
오!
오.
<laughs>
네.
<laughs>
어, 지금 도무지 안 된다.
어!
아, 뭐? 아, 아, 씨.
아! 아.
Stop that right now!
아, 저 병신이야?
아니, 아니, 간보다 주는 건 줄 알았지. 나.
잠을 못 자게 자꾸 돌아다니면서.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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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어?
You, down on the ground. Shit, I got you now, inmates.
아, 뭐해!
나도, 나도, 나도 이렇게 할게.
오케이.
봐줘야지, 봐줘야지.
온다, 온다, 그만! 어.
알아, 알아.
안 와.
소변 보는 척하게.
<laughs> 바지를 안 내리고.
어.
오케이. 오케이, 지금, 지금, 지금.
What are you doing up this late?
아.
Stop busting my balls, man.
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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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니, 아니, 주소 안 돼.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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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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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까지. 어, 잠깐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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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주소.
오.
<laughs> 아, 왜요? 아, 자꾸 씨발 잠자는데 후레쉬 비추고. 에?
I don't want to sleep. Just leave me alone.
<laughs> 내 철봉으로 달려, 야, 철봉으로 단련됐음, 철봉으로.
오! 오!
Hey, Leo.
Yeah.
I'm done.
All right. Let's wait until the lights go out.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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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자.
오, 오, 오.
아, 근데 변기는 좀 치우면서도 가야 되는 거야.
그니까.
아, 어차피 사라져 있잖아, 사람이.
아, 하네, 하네, 하네.
가자, 가자, 가자.
Damn, this smell, man.
Damn.
똥물이겠구나, 밑에 다.
음, 하수구, 하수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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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있다.
Vincent, come over here and help me.
아, 오케이.
도와줘, 도와줘. 둘러, 둘러. 어.
아, 오케이, 미안.
어.
뭐 이러면 진짜 다 될 것 같은데, 소리 지르면.
그니까.
가자, 가자, 가자.
We should be able to stop the fan with this. Hey, I can't hold this forever.
오, 너무 시끄러운 거 아니야?
Go through.
어.
Don't let it go.
오!
어.
다리 잘려, 다리 잘려!
안 돼. 아, 근데
어.
Can you shut down the fan from where you are?
환복인데 다리가 잘리나? 이거 돌아가도?
그지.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ll right, it's shut down. You can go through
가자, 가자, 가자.
예.
now.
Shut down, shut down, let's move out. 어, 연출 보소?
Don't worry about it. They don't look too hard. As long as we're covered in some sheets, we should be fine.
Okay.
오. 좋아. 대충 확인하는구나, 대충.
다 이제 공무원들인데 뭐.
어, 그치.
그러니까 나라의 공무원. 네.
<laughs> 삐처리 해드려요.
에.
네. 좋아, 잘했다, 잘했다.
Here you go.
잘했다.
Here we go.
All right, let's cover you with sheets.
아, 뭐야? 아니, 시트,
Damn, it smells like shit in here.
Shh, keep your voice down.
아니, 시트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Sure, but it smells really bad, man.
넣어야지, 넣어야, 넣어야, 넣어야 되나?
Really bad.
Just
몰라, 몰라.
나, 나 숨 막혀.
suck it up and keep quiet.
나 숨 막혀.
이거 좀 넣어야 되나, 이렇게?
Yeah, yeah, yeah. But still, the smell, man.
어,
오, 된다, 된다, 된다.
Shut up.
오케이.
네.
Okay, we're all set.
어, 뭐야, 됐어?
Cover yourself.
됐어?
몸이 좀 작네.
아, 숨 막히는데?
가중, 가중.
숨어, 숨어, 숨어.
예, 저는 뭐, 죄가 없는 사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Leo, stay put.
Okay.
짠! <laughs>
What the hell?
뭐, 뭐 하는, 뭐, 뭐,
아, 미안, 미안, 미안.
Jackson, grab the other one. You're going to the hole, boy.
이게, 이게 뭐, 이게, 뭐?
오케이, 오케이, 다시.
어웨이야.
예. 아, 네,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너가 들어갈래, 이번에?
아, 오케이, 오케이.
All right. Don't get out now.
어!
짠!
아씨, 깜짝이야.
어웨이.
Fucker.
선생님, 여기, 저기, 예.
What the hell?
저기 사운드, 사운드, 사운드.
Break it up, guys.
예.
Stop. Enough.
It's locked.
Get out of the way.
오?
Come on now.
아, 할게, 할게.
Get off each other. Stop.
아, 열어줄게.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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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뚜뚜뚜뚜뚜. 가자, 가자, 가자.
There's the vent. Now we need to put the sheets into it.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 으.
으아짜!
야, 힘 좋다.
어. 야, 근육 봐라.
Hey, Vincent, give me some sheets.
On it.
오케이. 하나 더.
세 개, 세 개.
하나 더? 하나 더? 아, 하나 더 해야 되나 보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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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넣었어, 넣었어. 음. 아, 이걸 타고.
All right, that should do it.
Yeah. Let's hope so.
Not a fan of heights?
Not really.
Let's hope these sheets will hold together then.
Well, what do you mean? Oh, shit.
오, 길다. 아, 완전 기네. 어? 봉춤? <laughs> 뭐 하는 거야?
<laughs> 폴댄스. <laughs> 가자.
팀 못 추나? 음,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으.
길이 없는데요, 여기? 잠깐만, 이렇게. 오, 아, 지나갈 수 있구나.
아, 진짜 깻모달.
어, 아, 너무 좁아가지고 구멍이.
깨나면. 오!
오!
스팀, 스팀.
스팀.
This should work.
오호, 돌멩이.
이게 되나? 실제로?
어, 안 될 것 같은데. 어, 일단 됐어, 일단 됐어.
<clears throat> 어, 어. 옛날에 그 사물함 잠그는 자물쇠 아니야, 저 정도면?
그지 뭐. 아, 여기도 높네.
Oh, fuck. It's too high, man.
나, 어?
어?
And nothing to climb on either.
<laughs>
설마. 설마 아니겠지.
에이. <laughs> 어, 어?
아니겠지. 에이.
Here, give me your arm.
진짜,
가자,
What for?
진짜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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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레전드, 레전드, 레전드.
Because I've got an idea. Turn your back against mine.
근데 이게 실제로 되는 건가? 물, 이론, 물리상?
뭐 퓨전,
Are you kidding me?
Just remember to push against my back.
퓨전하네.
어!
오!
하나, 둘, 하나,
Easy now. It'll be much quicker if we go together at the same time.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오!
어, 어, 미안, 미안.
오! 하나.
하나.
아, 뭐야?
어!
아니.
아!
<laughs>
자, 자, 잠깐만.
아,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둘.
바로바로 하라고, 일을 그냥 바로바로.
아, 아, 하고 있다고 나도 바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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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
하나, 아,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아! <laughs>
아, 잠깐, 잠깐. 자, 하나,
오케이. 하나, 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게 진짜 되나?
됐다, 됐다, 됐다. 오, <laughs> 어디서?
나중에 해보자, 이거. 고, 아, 공간 나오면 해보자, 이거 되나 안 되나?
오케이, 오케이.
I don't think I've ever used a lathe before.
오, 잘해, 잘해. 오.
약간 커튼복 만드는 건가 봐, 그지?
음.
이런 걸 이렇게 만드는구나, 교도소에서. 세금을 이따 쓰니까, 씨발, 어? 지원금, 아, 뭐야.
뭐해, 뭐, 아,
어, 잠깐만, 잠깐만.
The wrench ain't getting through that.
여기 안 된대, 여기 안 된대, 여기 안 된대. 여기. 열로 가야 되나?
아, 저거 어떻게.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eo, get to the other side and grab it.
바지에 넣는데?
지나갑니다. 하지? 아, 여기 아니잖아.
Shake down! Up against the bars, inmate.
어, 잠깐만.
Did you hear me?
야, 뭐, 왜 이렇게 빨리 붙어?
Inside. Go!
여기서 잠깐만, 주고받기?
대충 시작하나 보다.
여기서 바- 주고받기? 잠깐만.
되나? 되나?
여기서? 아, 아니.
지금, 지금. 어, 지금 되나 보다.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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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하고 뭐 어디다 숨겨? 침대 밑? 변기지. 그지?
음, 뒤에다가.
책, 어, 책상 밑에 숨겼으면 큰일 나지 그냥.
Hey, baby. You good?
뭐야?
어우, 여보. 어.
어? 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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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미국, 미국이잖아, 미국.
God, I missed you.
I miss you too.
아.
Baby, baby, listen. We'll get through this. We just have to stay focused.
어, 어. <laughs> 쓸쓸한 남자네.
Hey, why are you still waiting? Nobody's coming for you.
Maybe she just missed her bus. I'll wait some more.
No more visitors are coming in today. You want to make a phone call, or you want to go back to your cell?
어,
야, 너, 너 차였다.
I'd like to make a phone call, sir.
Let's go.
차였네.
어, 임신했어.
와, 임신까지 했어? 와.
Yes. It.
아, 보고 싶겠다. 근데 야, 와이프 좀 이쁘다.
Hello?
코도 똑바르고.
Hello?
더 나이 먹었는데 저 정도면은.
그지? 미시네. 동탄 쪽이네. 동탄 쪽.
그치, 약간.
음. 자, 이제 드디어 나가볼까?
음, 깍고기를.
나가서 난 바로 그냥 내 와이프 그냥 빨년 그냥 어? 어, 왜야? 모유 모 아, 뒤처리해주세요.
네.
우유 저장고 만들어 갑니다.
It's not over until the fat lady sings.
Oh, she's gonna sing. Trust me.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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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서 먹겠다고 편의점 가서.
I sure hope so.
아, 편의점이요. 예.
어,
Okay, on three. One, tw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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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천둥 소리 맞춰서
그러니까 천둥 소리. 그렇지, 그렇지.
Let's time it with the thunder. Okay. Okay, sure.
지금? 아, 뭐해?
What was that?
뭐.
지금이라며. 어, 지금.
지금! 지금!
Ah, shit. Let's try again.
지금!
아!
오, 오케이, 오케이.
Just a couple of more like that.
왕.
<laughs> 진짜.
알았어, 알았어.
오, 지금, 지금, 지금. 오케이.
아, 오케이.
Watch out.
와, 뭐야.
오, 오, 오.
근데 이쯤이면은 이제 경비원 몇 명 기절시키면서 가야 되는데, 그지?
그지. 암살하면서 이제 히트맨처럼.
진짜, 어, 이쯤이면.
어? 죽여, 죽여.
가자, 가자, 가자.
아, 이거 하나, 동시에, 동시에.
그런 것 같아. 나, 내 왼쪽, 내 왼쪽.
What the hell are you talking about? You're all mixed up.
하나, 둘, 셋.
셋! 오.
예.
오케이. 헤헤헤. 컷, 컷. 오, 오, 옷걸이, 옷걸이로.
목걸이? 이게 되나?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야?
Me neither.
자, 챕터 원이네요. 오늘까지. 그죠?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안 졸리세요? 안 졸, 안, 어, 왜야.
예.